안녕하세요. 해피스마일이에요. 오늘은 제가 영어 공부를 어떻게 동화책으로 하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. 예전부터 영어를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고 또 직접 실천을 하고 싶어서 보통 얘기하는 이제 셰도잉, 영화를 보고 이제 따라하고 읽고 하면서 하는 공부를 많이 시작을 했었어요. 그래서 처음 시작했던 게 슈렉 2였었고 또 지금 이제 잠깐 보여드리자면 인턴, The Other Woman, 또 I Feel Pretty, 이거는 이제 극장에서 보고 또 좋아가지고 다시 공부를 하게 되는 상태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. 그 다음에 이제 겨울왕국, 또 굿모닝 에브리원, 이런 걸 대본을 많이 직접 프린트를 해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거의 2년 넘게 했는데 안 됐던 원인이 제가 이거를 큰 화면으로 안 보고 이제 핸드폰으로 자꾸 보다 보니까 자막이 제대로 안 보여서 따라하는데 좀 서툴러서 그렇지 않았나 싶어요. 그 와중에도 제가 쉐도잉을 하면서 뭔가 좀 허전한 게 빠르게 따라하기는 좀 따라해요. 따라하는데 말은 앵무새같이 같이 따라하면서도 가끔은 이게 무슨 뜻인지 또 어떻게 문장이 구성되어 있는지를 이걸 파악을 못하니까 내가 이걸 줄줄줄 따라한다고 해도 나중에 외국인을 만나면 저 표현이 그대로 튀어나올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문법책도 보고 또 회사에서 업무상 나중에 또 쓸 일이 있을 것 같아 미리 준비한다고 비즈니스 이메일 표현, 또 매일 영어를 쓰겠다고 영어 일기 표현도 했고 또 이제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볼 거, 또 정석인 영어를 표현을 배우겠다고 이제 이런 역대 대통령들의 연설문, 주로 취임 연설문이죠. 샀는데 정말 좋은 책이에요. 이 중에 이제 한두 번씩은 제가 따라하기도 했고 했는데 그래도 뭔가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연필로 쓰고 또 가지고 다니면서 보는 걸 좋아했던 스타일이었는데 책이 워낙 무겁기도 했고 또 실제적으로 <laughs> 집에 오면은 피곤하니까 이거저거 하다가 잠들어 버리고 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좋은 책들을 많이 보지를 못했었어요. 그래서 나한테는 조금 어려운 단계이다. 중학교, 고등학교 이제 교과서도 봤었는데 일단 지문이 짧으니까 또 흥미를 못 일으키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이렇게 이제 뭐 영어 동화책, 소설책들도 봤었는데 이게 재밌는 내용인데 안에 뭐 페이퍼백이다 보니까 글자 크기가 작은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이거 역시 또 오래 가지를 못했었어요. 그러니까는 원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여드리는 거 외에도 엄청 많은데 <laughs> 이게 오래 가지를 못했고, 이 시크릿 같은 경우는 아, 내가 조금 이거는 정말 한번 정확하게 좀 표현을 읽히고 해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도 이것도 역시 못 가고, 그 중에 좀 괜찮았던 게 이 내용이었었는데 이것도 이제 두껍다 보니까 활용을 제대로 못하다가 어쩌다가 이제 이 책을 봤었는데 이거는 아직까지는 또 제가 한국어로도 읽질 않았던 내용이더라고요. 근데 이 표현이 참 쉬웠었어요. 그래서 이제 아, 나는 요런 맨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들이 하는 요런 류가 조금 맞나 보다 싶어서 이것도 몇 번 읽어보다가 이제 자꾸 이제 가벼운 거 가능한 이제 무겁게 안 다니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도 안 되게 됐는데, 어느 날 이제 뭐 책에 책꽂이에 워낙 책이 많으니까 이것저것 이제 보다가 발견된 게 이제 동화책인 거죠. 그래서 이 동화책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편, 예, 볼 수 있고 부담 없이 볼 수 있어서 왜 몇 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하다가 아, 나는 노력이 부족한 건가 안 되는 건가 하고 조금, 예, 좀 침울해 있다고 해야 될까요? 조금 우울해하고 위축된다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위축되어 있다가 이제 얼마 전부터, 아직 한 달이 안 된 상태인데 얼마 전부터 이제 제 언어 능력의 수준을 깨닫고 아, 이게 나한테 맞구나 하고 이제 이걸로 공부를 하게 됐어요. 하루에 한쪽이다 보니까 부담이 없고 또 읽는데 3분 안 걸리더라고요. 그 다음에 한번 쓰고 쓰는데도 분량이 그렇게 A5 용지에 한쪽, 앞뒤로 이제 한 장 책 분량이니까 들고 다니기도 쉽고 해가지고 이걸로 이제 공부를 해서 좀 자신감이 붙은 상태예요. 그리고 좀 동화책이 미국, 초등학교, 미국 동화책도 보긴 봤는데 어린이 동화책도 보긴 봤는데 뭐 배관공 같은 거, 그 단어가 아직도 저한테는 좀 어렵거든요. 어려운 단어가 많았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용어 같은 게 없고 기본적인 내용으로 대화를 구성하고 또 하다 보면은 이 내용에서 조금 중요한 문장들이 있어요. 인상 깊게 봐야 될 문장들도 다시 한번 보고 예전에 공부했던 뭐 이제 숙어 구문 같은 거 그런 게 좀 눈에 띄니까 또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다시 세 번 읽고 반복해서 읽다 보면은 그전에는 인식을 못했던 내용들도 들어오고 좋은 구절들도 들어와서 잘 활용을 하고 있어요. 앱 같은 경우는 제가 꿈의 영을 꾸준히 좀 했었었어요. 한 6개월 정도 꾸준히 했는데 확실히 꿈의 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듣는 것도 더 향상이 되고 직접 이제 제가 얘기를 이제 녹음을 해가지고 들어봐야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어순을 맞춰서 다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어서 많이 도움을 받았는데 그게 아무래도 제가 한 1년 전부터인가 갑자기 이렇게 자꾸 영어를 써보고 싶다는 욕구가 늘어가지고 그런 이제 쓰려고 하다 보니까 그것도 여의치 않아가지고 조금 이제 중단한 상태인데 꿈의 영어 같은 경우도 참 좋은 영어 학습 앱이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활용을 해가지고 지금 이 동화책을 읽으면서도 한 번은 제가 녹음을 해서 어색하지만 제 목소리랑 발음을 들어보고 또 이제 뭐 고쳐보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다시 좀 자신감을 붙여가지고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분들, 시청자분들, 유튜브 분 시청자분들도 부담 없는 교재나 이제 부담 없는 방법으로 매일 꾸준히 조금씩 실천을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범위를 넓혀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은 또 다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